자, 그럼 연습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곡면의 넓이를 구하라. 1번에서 6번까지네요. 자, 1번 직사각형 위에 놓인 요 평면의 넓이를 구하라. 아, 이번엔 곡면이 아니라 평면인데 어쨌든 평면도 곡면의 일종이죠. 자, 그러면 이 평면의 넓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 평면의 넓이를 A라고 하면, 자, D에서, D가 바로 요 영역입니다. D에서 루트 X에 Y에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자, 일단 X가 1에서 4까지, Y가 2에서 6까지죠. 영역이. 그리고 루트 여기 요 평면의 식을 이렇게 해보죠. G는 5x 더하기 3y 더하기 6이라고 표현될 수 있죠. 이게 바로 fx, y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요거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5, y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3, 그리고 1의 제곱 이렇게 있죠. 그리고 y에 대해서 x에 대해서 그러면 1에서 4까지, 2에서 6까지 요 루트 안에 걸 계산하면 루트 25에 9에 1이니까 35가 되고 dy dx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사실은 요 직사각형 영역을 y와 x에 대해서 적분한다는 것은 우리가 여기 직사각형 영역에 루트 35 da는 요 직사각형 영역 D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루트 35에 35에 곱하기 요 D의 넓이, 가로가 3이고 세로가 4니까 바로 10입니다. 그죠? 그래서 12 루트 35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렇게 하나하나 계산할 수 있습니다. 루트 35를 밖으로 빼고 1에서 4까지 우선 y에 대해서 적분하면 뺐으니까 y에 26 dx 이렇게 되고, 루트 35에 1에서 4까지 y니까 6을 넣고 2를 넣고 빼면 4죠. 그죠? 그리고 4를 또 밖으로 빼면, 밖으로 빼고 적분하면 x에 대해 적분하면 x 1, 4 이렇게 되고, 4루트 35에 4에서 1이니까 4 빼기 1, 3이죠. 결국 12루트 35가 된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그냥 반복적분 하나하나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제 2를 적분하면 그냥 d 면적 그대로 나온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 <clears throat> 연습문제 2번도 해보겠습니다. 자, 제 8분 공간, 제1 8분 공간은 이제 x도 그러니까 3차원 공간에서 x좌표도 양수, y좌표도 양수, z좌표도 양수인 그 8분 공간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제1 8분 공간입니다. 거기에 놓인 평면의 부분, 넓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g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y 더하기 6이라는 그 곡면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제1 8분 공간에 놓여 있다라는 얘기는 이 그래프를 살짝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는데 한번 간단히 그려보죠. 자, 안 그려봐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좀 그려보면 금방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요거가 있고 이렇게 여기가 x축이고 y축, z축이라고 한다면 요 식으로 보면, 자, y와 z에 0을 집어넣으면 x는 2가 나오죠. 그죠? 그러면 x는 2 이렇게 되고, 왜냐하면 x축에 있는 요 x절편은 y, 요 점은 y도 0이고 z좌표도 0인 점이 요 x절편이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x와 z에 0을 넣으면 y는 3이 나오죠. 그죠? 3. 그리고 x와 y에 0을 넣으면 z는 6이 나옵니다. 6. 요 점을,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을 잘 이렇게 이으면 되죠. 이렇게. 예. 이게 바로 요 평면으로 표현되어 있고, 제1 8분 공간, 현재 요 1 8분 공간에만 그려진 평면이 요 평면입니다. 요 평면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그 적분의 영역 D가 요 XY 평면 위에 요거죠. 그죠? 그죠? 그러면 여기 우선 이 점에서 요 y의 점까지 있는 요 방정식을 구해죠. 방정식은 요 평면에서 z 좌표만 0을 집어넣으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요 빨간색 방정식은 3x 더하기 2y는 6이라는 이 직선이 바로 빨간색 직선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요 D 영역을 우리가 적분을 해야 되니까 다시 한번 살펴보면 D 영역은 점들의 모임인데 우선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가요? 0에서 2까지, 여기까지고, 그리고 y는 x를 하나 이렇게 고정을 하면 y는 0부터 요까지죠. 그죠? Y는 어쨌건 0부터 요 위치점인데 요 위치점의 y는 요 y를 얘기하는 것이죠. 빨간색 직선의 y. 그러면 y는 6 빼기 3x에 2로 나눈 게 바로 y입니다. 괜찮죠? 얘는 3 빼기 2분의 3y가 요 지점의 y니까 y는 0부터 3 빼기 2분의 3x 요 영역을 만족하는 게 바로 영역 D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평면의 면적을 A라고 한다면 D에서 요 루트 fx의 제곱 y의 제곱 면적에 대해서 적분하면 되고, D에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3의 제곱 9, 그 다음에 4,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14가 나오고 14에 D에 DA 이런 식이네요. 자, 그러면 결국 얘는 영역 D의 면적이죠. 영역 D의 면적은 2 곱하기 3에 6, 바로 요 6이니까 이 반을 나누니까 3이네요. 그죠? 그러면 14 곱하기, 아, 죄송합니다. 루트죠. 루트 14 곱하기 D의 면적 3이네요. 그러면 3루트 14가 요 평면의 면적이 3루트 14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3번도 풀어보겠습니다. 3번. G는 마이너스 2라는 요 평면 위에 놓인 포물면이네요. 포물면. 와, 이 포물면도 그리려면 쉽지가 않지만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y축이고요. X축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X, Y, Z가 있고, 여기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요. 이 부분, G, X, Y, X 이런 식으로. 자, 우선 이렇게 돼 있고, G는 마이너스 2, 여기 마이너스 2고요. G가 마이너스 2고, 포물면을 잘 보니까 꼭지점이 1이네요. 꼭지점이 G축에 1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포물면이, 포물선과 이런 포물선들이 떨어지는 포물면이 이렇게 있고, 이 포물면을 G는 마이너스 1의 단면으로 딱 자르면 이게 이런 식으로 원이 나오겠죠. 원이. 왜냐하면 요 식에다가 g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는 1 빼기 이렇게 되고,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3이라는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반지름이 루트 3인 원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요 영역 D에 대해서 적분을 해야 되고, 이 곡면에 요 평면 위에 놓인 포물면이니까 요 위에 요런 포물면, 종같이 생긴 포물면에 요 면적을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일단 D를 적분을 해야 되는 그 영역 D를 한번 잘 생각해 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보다 3보다 작은 요 영역이 D가 되겠네요. 그죠? 자, 요 영역에 대해서 요 종같이 생긴 포물면의 면적을 A라고 한다면 루트 fx의 제곱 fy의 제곱 1의 d를 구해야 되고, 자, x의 제곱은 요게 바로 fx, y가 되겠죠. 그죠? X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2x니까 제곱하면 4x제곱, 그리고 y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2y니까 4y제곱 1 요렇게 됐고, 이것도 영역이 바로 극좌표 로 적분하기 편한 영역이죠. 그죠? 아까도 R, dr, d세타 극좌표 영역으로 표현하고 세타는 0에서 2파이, 반경은 0에서 루트 3까지, 그리고 루트 여기가 r제곱이죠. 4r제곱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계산을 위해서 공간을 좀 확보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요 적분을 계산을 하려면 우선 요 부분을 적분해야 되는데, 자, 치환 적분을 좀 해야죠. 4r제곱 더하기 1을 u로 두면 8r dr은 du가 되고, 따라서 rdr은 8분의 1 du가 됩니다. 그러면 요 적분을 8분의 1 du를 하고 루트 u가 되니까 아까 좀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하네요. 8분의 1에 3분의 2에 u의 2분의 세제곱 되니까 12분의 1에다가 u가 4r제곱 더하기 1에 2분의 세제곱이네요. 그죠? 그러면 요 적분한 게 2분의 세제곱이 되고 r이 0부터 루트 3까지 이렇게 계산하고, 자, 루트 3을 11 아예 밖으로 빼겠습니다. 12분의 1 빼고 루트 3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제곱하면 3, 3, 4, 12, 13, 13 루트 13이 되고요. R에다 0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0 집어넣으면 1밖에 안 남으니까 빼기 1 이렇게 되고, 이 역시 그냥 상수네요. 그죠? 그러면 12분의 상수를 요거 세타에 적분하면 2파이가 되고 13루트 이렇게 됩니다. 6. 그래서 결국 6분의 파이에 요렇게가 바로 요 위에 있는 종 모양의 포물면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4번 해보겠습니다. 4번 꼭지점 0,0, 4,0, 0,2, 4,2인 직사각형 위에 놓인 원기둥 부분이죠. 자, 이제 0,0은 여기 빨간색 축이 X축이고요. X축이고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빨간색 요 축이 x축이고 그리고 초록색이 y축, 파란색이 z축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0,0이 여기 원점, 그리고 4,0이 여기 4, 0,2가 여기, 그리고 4,2가 4,2. 요 영역이 바로 우리가 관심 있는 영역 D입니다. D. 그럼 D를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네요. 0에서 2까지, 4까지 에다가 0에서 2까지로 표현이 되겠네요. 자, 이 사각형 위에 놓인 기둥, 원기둥 집은 요거 초록색이 y제곱, z제곱은 9라는 원기둥입니다. 그러니까 D 위에 놓였으니까 D 위에 놓인 부분은 지금 색칠을 해보면 요 부분이 되겠죠. 요렇게 요 부분이 D 위에 놓인 원기둥의 부분입니다. 요거의 면적을 구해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면적을 A라고 하면 D 위에 fx제곱, fy제곱 1에 적분을 하는 것이고, 우선 지금 f라는 것을 지금 음함수 형태로 나와 있으니까 g는 루트 9-y제곱 이겠죠. 왜냐하면 g는 양수 쪽이니까 위쪽이죠. 그죠? 위에 놓인이니까. 자, 요렇게 구할 수 있고, 이거로부터 일단 편도함수를 구하면 x에 대한 편도함수 0이죠. y에 대한 편도함수는 우선 좀 편하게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 여기서 f y에 대한 편도함수는 2루트 9 빼기 y제곱분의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y 9 빼기 y제곱이 되네요. 그죠? 그러면 x에 대한 편도함수는 0이니까 y에 대한 편도함수 제곱을 해서 루트 안에 집어넣으면 9 빼기 y제곱에 y제곱이 들어가네요. dA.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통분을 하면 루트 9 빼기 y제곱분의 9 빼기 y제곱 dA 이렇게 되고, d에 대해서 루트 9 빼기 y제곱이 되고 분자는 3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이중적분으로 반복적분을 바꾸면 우선 x는 0에서 4까지, y는 0에서 2까지죠. 영역 t니까. 그리고 3의 루트 9 빼기 y제곱의 dy인데 요 우리 삼각적분으로 많이 했던 게 있습니다. 자, 요만큼 한번 해서 삼각적분 어떻게 됐었냐면 루트 a제곱 빼기 x제곱분의 1에 dx라는 것을 삼각적분으로 치환해서 적분하면 아크사인이 나왔었죠. 아크사인 a분의 x 더하기 c로 이렇게 부정적분이 됐었죠. 자, 이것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0에서 4까지 이 부분 3을 밖으로 내고 아크사인에 a가 여기서부터 나오니까 3분의 x 이렇게 적분이 되죠. 그리고 y가 아니죠. y에 대한 적분이니까 y 되고 y가 0부터 2까지 dx가 빠졌었네요. 죄송합니다. 0에서 4까지고, 자, 3에다가 여기다 y 2를 집어넣으면 아크사인 3분의 2, 그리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사인 0은 0이니까 0 그래서 dx 이렇게 되네요. 어쨌거나 얘는 상수값이죠. 그죠? 3의 아크사인의 3분의 2 이렇게 되는데 남는 거는 0에서 4까지 x를 적분하면 그냥 그 구간의 길이죠. 그죠? 따라서 12 아크사인 3분의 2 값이 요 위에 일종의 실린더, 원기둥, 곡면 요만큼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네, 5번 풀어보겠습니다. 원기둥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 내부에 놓인 곡면의 부분의 면적을 구해보겠습니다. 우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은 xy 평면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3차원이니까 원기둥으로 옆에 보면 파란색 원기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기둥 안에 g는 x 곱하기 y라는 곡면은 회색으로 나와 있는데요. 안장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 방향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방향은 올라가서 내려가게 이런 식으로 0,0이 안장점이고요.
그래서 요 그 원통, 원기둥 내부에 있는 요 곡면을 따라 그려보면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서부터 요렇게 안장처럼 블록되어 있고, 여기 이 점을 통해서 XY 평면 아래로 갔다가 다시 안장처럼 해서 요렇게 해서 이쪽 편은 또 아래로 갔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예, 말 안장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죠. 이게 이제 바닥은 D 영역은 단위원인 영역이고, 곡면 위에 G는 XY라는 곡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S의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넓이는 우선 곡면의 방정식은 XY고요. 영역은 단위원이죠. 단위원 x, y고 x제곱 y제곱은 1 단위원이고요. 영역이 단위원이니까 극좌표로 적분하는 게 훨씬 편하겠네요. 그죠? 영역에다가 루트 요 함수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하면 y의 제곱, 그리고 y에 관해서 편미분하면 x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d에 극좌표로 변환하면 여기 r제곱이죠. R제곱 더하기 1에 d의 대신에 r, dr, d세타, 그리고 0에서 2파이까지 반경은 0에서 1까지, 그리고 이 부분을 적분해 주면 되죠. R, r제곱 1, dr, d세타를 적분하면 되는데, 적분이 0에서 2파이까지 좀 빨리 하면, 자, 3분의 1에 r제곱 더하기 1에 2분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것을 꼭 반대로 미분해 보시면 요만큼이 나오죠. 그쵸? 그래서 r이 0부터 r이 1까지 해주면 되고, 3분의 1에 r을 1을 넣으면 요 안이 2가 되니까 2 루트 2가 되고, r에다가 0을 넣으면 1이 되니까 빼기 1 이렇게 됩니다. d세타, 그리고 3분의 2 루트 2 빼기 1에다가 상수를 적분하니까 2파이, 따라서 3분의 2파이에 2 루트 2 빼기 1이 적분값이 됩니다.